이미 올려놓은 제 유튜브 영상 국경 넘는 기차 타고 태국 방콕에서 라오스, 여기에서 부족했던 영상을 위해 2025년 5월 여정을 나서서 얻은 추가 정보와 변화된 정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혹시 전편을 못 보신 분들은 제 유튜브 계정 금복의 자유여행에서 국경 넘는 기차 타고 태국 방콕에서 라오스 영상을 같이 보시면 효과적일 것입니다. 그리고 여정 과정에서 지난번 여정과 비교하여 장단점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방콕 출발역이 지난번 영상에 실었던 역이 아니라 돈므앙역에서 출발하였습니다.
끄룽텝 아피앗.
카오산 공항버스 정류장에서 A4 버스를 1인 50밧에 약 20분 기다려 탔습니다. 타는 곳은 남부트리 입구 과자 빵가게 앞 약 1시간 걸려서 돈므앙공항에 도착합니다. 공항 안으로 들어가서 SRT 기차 안내판만 보고 따라가면 됩니다. 버스 도착은 탑승하는 departure층에 도착하니 내려오지 말고 그대로 안내 표시를 따라가면 됩니다. 도착층에서는 에스카레이터 타고 한층 올라가야 합니다. 쭉 가다가 세븐일레븐 옆을 지나 푸드코트, 매직푸드를 지납니다. 역에 도착하면 매표소가 나오는데 Long Distance Train 코너에서 물으니 6번 게이트라고 알려줍니다. SRT 외의 기차 출발은 항시 6번 탑승구입니다. 기차역에서 바로 도로와 연결되는 것도 보입니다. 탑승구에는 전광판에 열차 시간이 나오고 입구에 탑승 열차 번호를 시간에 맞춰서 바꿔 끼워둡니다. 열차 시간이 되면 티켓 QR코드를 찍고 에스컬레이터로 한층 위로 올라갑니다. 따로 열차칸 번호 표시는 없고 직원이 티켓을 확인하고 탑승 위치 방향만 알려줍니다. 꾸룽텝 아피안역에서는 미리 탑승하여 출발을 기다리는데 이곳에서는 기차 도착을 기다려야 하고 열차가 도착하면 탑승칸을 찾느라 분주해집니다. 지난번과는 달리 침대 열차가 한 량 늘어서 예약이 쉬워졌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돈므앙역은 기차 탑승 전 식사는 오는 통로에 있던 매직푸드 푸드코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기차에서 먹을 간식과 음료 파는 것도 역에서 거리가 있는 세븐일레븐밖에 없습니다. 매직푸드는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다.
DonMuang역에는 환전소도 있지만 먹는 것은 간단한 스낵과 음료 파는 것만 있습니다. 침대 칸에는 아침 커피 외에는 외부 상인이 출입이 안되니 마실 물부터 탑승 전 준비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꾸룽텝 아피안역과 비교하면 불편한 점입니다. 카오산에서 꾸룽텝 아피안역까지는 택시로 20-30분 거리, 시간대에 따라 그랩 요금으로 130바트에서 230바트까지. 홀로 여행객이 아니면 이동시간, 저녁 식사, 음료 간식 구입 등 모든 면에서 돈므앙역보다 꾸룽텝 아피안역이 좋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농카이역에 도착해서 태국 출국 심사, 전자입국 신고서 TDAC와는 관련 없는 종전 방식 대면 심사를 합니다. 세관과 헬스케어가 있으나 그냥 통과합니다. 승객이 모두 출국 심사가 끝날 때까지 대기합니다. 잠겼던 문이 열리고 열차 탑승 위치로 이동. 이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정보가 될 수도 있는 지난번에 못 봤던 역 밖의 노점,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엔티안에서 곧바로 루앙프라방이나 방비엥을 가기 위해 라오차이나 역으로 가실 분들에게는 역의 도착 시간이 11시 30분이니 정말 좋은 아침 먹거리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맛있습니다. 저는 태국 서민 아침 식사인 찰밥과 꼬지구이를 사서 열차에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비엔티안 역에 가도 컵라면 외에는 특별한 아침 식사거리가 없습니다. Khamsavas역에 도착하여 라오스 입국 심사 과정을 거치는데 여전히 20밧 요구를 합니다. 지도에 보듯이 역 위치가 외져서 이동을 해야 합니다. 비엔티안 시내로 가거나 버스터미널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 또는 라오차이나 열차로 방비엥이나 루앙프라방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Khamsavas역에서 시내나 라오차이나 역까지 거리가 있습니다. 지난번과는 달리 역 안에 교통편 안내 데스크가 마련되고 시내버스도 이렇게 부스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Bus to rail station. Yeah. What time?
11 o'clock.
11.
미리 표를 구입합니다.
And this bus.
툭툭, 택시, 미니밴 안내 데스크 역시 요금표까지 붙여두어서 외국인에게 편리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시내행 버스는 빨리 연결되는데 라오차이나 역으로 가는 버스는 11시 버스이니 시간이 많이 남게 됩니다. 역사 내부 시설은 심카드 파는 것도 생겼고 지난번보다 늘었는데 보여지듯이 아침 식사를 할 만한 곳이 없습니다. 라오차이나 역에 가도 중국식 컵라면과 빵 종류밖에 없으니 농카이역에서 역 밖 노점이 싸고 좀 더 든든한 아침 요기가 될 것입니다. 캄사바스역에서 비엔티안역, 라오차이나역으로 가는 버스는 11시 출발이고 3만 깁입니다. 비엔티안 시내로 가는 버스는 타보지 않아서 버스 노선은 잘 모르겠지만 2만 깁입니다. 비엔티안역, 라오차이나역에서 시내로 가는 버스는 2만 5천 깁이고 노선은 제일 먼저 남부버스터미널에 정차하고 다음은 국립박물관 부근, 그 다음은 모닝마켓 부근 정류장으로 그냥 모닝마켓이라고 호칭하는 곳에 정차하고 아마 공항 방향으로 가는 듯 합니다. 숙소 주변 목적지를 말하니 모닝마켓에서 내리라고 알려줍니다. 버스에서 내려 숙소까지는 10분 이상 걸어야 해서 더운 비엔티안 날씨에 걷는 고생과 구글 지도를 보면서 숙소 위치 찾는 고생을 같이 해결할 방법으로 택시 어플 산 SM으로 택시를 콜하여 버스 승강장에서 숙소 앞까지 내려주는데 3만 깁 요금이었습니다. 버스 내린 곳은 대로이기 때문에 택시는 빠르게 옵니다. 비엔티안과 방비엥에서는 요긴하게 쓰일 산 SM 택시 어플 출발 전 전화기에 깔아두시면 편리하게 씁니다. 산 SM은 아마 라오스뿐만 아니라 베트남에서도 사용되는 어플인 듯 합니다. 목적지 위치를 정해주고 지불은 도착 후 현금 지불합니다. 방비엥에서 도착 후 잔돈이 없다고 해서 잔돈을 못 받았던 경우도 있으니 지불금액 잔돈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숙소에서 공항까지는 6만 3천 깁이었습니다.
라오스 택시 어플로 인드라이브가 또 있습니다. 목적지 요금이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요금을 제시하고 기사 요금을 선택하고 절차가 있습니다. 방비엥역에서 산 SM에서 택시 선택이 되질 않아 인드라이브를 이용했습니다. 요금은 산 SM보다 더 비쌉니다만 보조 어플로 깔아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가 돈므앙역에서 Khamsavas역까지 2025년 5월 여정의 정보이고, 이후에서는 지난번과 달라진 내용과 지난번에 올리지 못한 내용 및 방비엥역의 정보를 정리해서 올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어 용기를 주시면 적지 않은 나이에 모든 것을 혼자 하는 저 금복 힘을 내서 빨리 영상을 준비해서 올리겠습니다.